조국 대표가 문재인 정부 민정수석 시절 찬성한 현행 선거법을 반대하고 나섰습니다. 그때는 맞고 지금은 틀리다는 조 대표의 고무줄 비판에 국민은 어이가 없을 정도입니다. 한치 앞을 볼 줄 모르는 근시안과 본인 불리하며 바로 입장을 바꾸는 자기 중심적인 사고로 어떻게 공직을 맡겠다는 건지 우려가 큽니다. 조 대표는 2019년 더불어민주당과 정의당 등이 주도한 선거법에 대해 민정수석으로서 찬동한다고 밝혔습니다. 당시 자유한국당은 표결에 참여하지 않았습니다. 자신들이 통과시킨 선거법이 잘못되었다면 헌법 소원을 운운하며 남 탓할 것이 아니라 이런 선거법을 만든 당사자로서 국민에게 사과부터 해야 마땅할 것입니다. 조국 대표는 헌법소원 운운할 것이 아니라 기괴한 선거제도를 탄생시킨 장본인으로서 이재명 대표와 함께 국민께 사과해야 할 것입니다.